20년 9월 30번 문제입니다. 자, 4번 문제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야. 그지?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예. 자, 그러면 문제에서 f7. 그럼 나는 f를 찾아야지 뭔가 f7을 찾지. 근데 여기 f를 찾는다기보다는 얘를 f를 적분을 하면 f가 나올 것이고, 그러면 적당한 x값을 넣으면 2를 넣으면 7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 식을 조금 건드려 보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 오케이? 근데 자, 얘를 우리가 물론 이런 f1이라는 것과 f3이라는 값은 누군지 몰라. 근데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요, 얘를, 오케이? 얘를 적분을, 물론 뭐 어떤 처리를 한 다음에 적분을 해야 되겠지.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 얘랑 얘랑 적분하면서 c까지 붙어요. 그죠? 그 상황에서 얘를 처리를 할 수 있느냐. 아, 근데 우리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다는 거지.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거야. 내가 그 식에 아무 x값이나 넣어도 된다는 거지. 왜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방정식이 성립하니까. 그럼 항등식이니까. 그죠? 맞죠? 아, 그럼 문자 3개 찾는 것은 1도 아니겠다. 그러면 연립방정식이지, 이거는. 그지? 연립방정식이야. 자, 그럼 적분을 해봅시다. 이 상태에서 적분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 자, 그러면 적분하려고 그러면 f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일 거야. 근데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2x 플러스 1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없잖아. 그럼 붙여줘야지, 양변 똑같이. 오케이? 붙여줘야지 뭐. 방법이 없나. 그치? 2x 플러스 1을 여기다가 붙여주죠. 양변에 곱해주는 거야. 여기에다가도 2x 플러스 1을 곱해주는 거야. 됐죠? 그러면 얘 딱 오케이, 적분했어. 자, 이걸 전개 다 해서 적분을 다 하세요. 적분해야 돼. 다음 함수, 아니야. 이거는 귀찮을 뿐이야. 아, 다만 얘랑 얘랑 곱했을 때는 부분적분법을 써야 돼요. 오케이? 다항함수랑 삼각함수. 맞지? 그 부분적분법 한 번 딱 들어가고 다른 거는 다 다항함수야. 얘는 신경 쓰지 마. 얘는 상수야. 그냥 F3이라고 그대로 쓰면 돼. 자, 그걸 한 거를 갖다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 <laughs> 자, 아니, 야, 내가 <laughs> 부분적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laughs> 그지? 자, 그래서 선생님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 계산 되게 잘해요. 자, F1에 눈도 좋아. 그래서 잘, 아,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맣게 적었을까? <laughs> 자, x 플러스 1에 2x 플러스 1에 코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더하기 파이분의 df1 사인의 파이 x. 여기가 이제 부분적분법 들어간 거죠. 그리고 뒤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그냥 다항함수 적분하는 거 그대로 적용해서 해주면 돼. 2분의 1 x제곱, 그 다음에 2분의 5. 길기도 길지? 자, 이게 몇 번인지를 잘 생각해봐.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싸, C까지 딱 붙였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상황에서 나는 얘랑 두 개, F1, F3, 그리고 C까지 세 개 찾아야 돼. 그지? 그럼 F1을 만들려 그러면, 자, X에 0 집어넣으면 F3을 날릴 수 있네? 그지? F4, 0 집어넣으면 F3을 0 집어넣으면 또 여기 F1이야. 오케이? 그럼 0 집어넣어가지고 X에다가 0을 집어넣어가지고 F1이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0 집어넣으면 여기는 1이고 코사인 0 집어넣으면 코사인 0 1이니까 마이너스 F1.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0 집어넣으면 0이고 0 집어넣으면 0이고 0, 0 집어넣으면 C란 말이야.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지. 그지? 그래서 2 F1이 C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적당한 값을 또 만약에 적당한 값을 또 집어넣게 되고 마이너스 1도 집어넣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또 좋은 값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냥 아무거나 x에 1을 집어넣어도 f3이 나오거든요. 그지? 여기서 x에 1을 집어넣어도 얘가 제일 중요해 지금. 얘를 우리 여기 있는 애들하고 이제 똑같은 애들이 나오도록 만들어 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이 마이너스 1을 넣어도 1이 나오죠. 그죠? x에다가 마이너스 1이 넣어도 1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f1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을 거야. 그럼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지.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는 얼마죠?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f1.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파이 되면 또 제로가 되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2고 2분의 1이니까 이게 좀 귀찮긴 한데 좀 힌트를 보면 <laughs> 마이너스 6분의 1에 힌트가 <laughs> F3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6분의 5에다가 더하기 C야. 자, 그 다음에 또 얘를 내가 쓸 수 있는 값을 생각하려 그러면 여기다가 x에다가 3이 나오도록 만들려면 x에 1을 대입해보면 되겠지. 자, x에 또 2를 대입하면 f3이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f3. 그러니까 아무거나 아니고 내가 뭔가 사용할 수 있는 값이 나오도록 해야 돼. f3 1 집어넣으면 여기는 3이니까 마이너스 여기 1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죠. 그럼 플러스 만들어주니까 3배의 f1. 그 다음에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 제로고요. 그럼 이것도 계산해보면 6분의 7에 F3에 그 다음에 플러스 6분의 25에 더하기 C 막 욕 나오지? 그러면서 이 새끼들이 미쳤나 이러면서 <laughs> 자, 30번이니까 좀 참는 거지. 자, 결국에는 식이 3개가 나왔어. 아, 그러면 F1을 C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C로 다 바꿔주면 맞죠? F1도 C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F3도 C로 바꿔주면 전부 다 C에 관한 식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나는 C를 찾았어. 이렇게 가는 거야. C가 찾으면 F1도 찾고 그 다음에 F3도 찾는 거죠. 맞지? 방향을 잃지 말고 조금 식이 좀 길더라도. 오케이? 내가 뭐가 필요한지 여기서 지금 C로 바꾸는 게 제일 낫겠죠 지금. 그죠? 그래서 F3도 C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C, C, C로 바꿔주시면 C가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C가 얼마냐 하면 왜 내가 C를 안 적어놨지? C가 2F1이니까 F1이 마이너스 1이니까 C가 마이너스 2예요. 오케이. C가 마이너스 2예요. 이렇게 해서 F1하고도 다 찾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7이니까 2, 여기 2 넣으면 다 아는 값이야. 끝났어요. 그지? 오케이. 굉장히 자기적인 문제지만 그래도 영 맥락이 없진 않아. 오케이?